안녕하십니까. Joyful 킹덤 허지영입니다. 오늘도 편안한 하루 보내고 계시죠? 어, 오늘부터는 몇 차례에 걸쳐 제 삶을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저는 제 의사와 상관없이 하나님을 믿는 가정에서 태어나게 되었습니다. 일남 삼녀의 가정에 둘째 낀순이로 태어났지요. 어, 그리고 어, 어린 시절부터 어, 결혼하기 전까지 어, 철저한 신앙교육을 받고 자랐고 또 가정예배를 드리며 어, 생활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중고등학교 시절에는 아침 시간이 황금 시간이잖아요. 그 시간에 예배를 드리는데 늘 학교 가는 시간에 동동 발을 구르며 노심초사 <laughs> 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약간의 반항 아닌 반항을 어, 했던 것 같고 어, 오히려 그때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보다 어, 오히려 친구가 더 좋아서 교회를 다녔던 어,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그리고 고등학교 어, 일 학년 올라가면서 제 삶에 큰 변화가 생겼어요. 어, 언젠가 한번 말씀을 드렸던 것 같은데 제 손목에 혹이 나서 어, 그것을 수술했고 또 수술을 했는데 더 크게 재발을 했고 벤허라는 영화를 보는 가운데 하나님께 순간기도를 드렸고 그 손목에 커다랗게 난 이 혹을 다 낫게 해주시면, 없애주시면 제가 평생 하나님을 전하고 증거하며 살겠습니다 라고 기도했던 그 순간 기도가 다음날 아침에 일어났을 때 이루어져서 그 큰 혹이 사라진 것을 보며 어, 너무나 이 마음이 감동, 감격, 감사, 기쁨, 어, 뭐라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어, 눈물로 뒤범벅된 그 감사의 마음으로 부모님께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저는 부모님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으로 탈바꿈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전보다 더욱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은 살아계셔 전하고 증거하며 살아왔지요. 어, 그러면서 대학을 졸업하고 저는 유치원 어린이들과 함께 생활을 하게 되었습니다. 정말 아이들과 푹 사랑에 빠져 있을 때 제 여동생의 결혼 선전포고가 있었어요. 오, 그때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아, 그렇지. 결혼을 해야 되지. 어, 그러면서 바로 결혼 기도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기도를 들어 응답해 주셨어요. 어, 사실 고등학교, 어, 기도학생반에서 활동을 했었는데 그 당시에 총무로 활동하던 친구가 전화가 와서 만나자고, 어, 제안을 했어요. 그런데, 어, 남자친구인데, 어, 둘이 만나는 게 왠지 어색하고 불편한 것 같아서 회장님이 <laughs> 제 남편이 된 회장님에게 연락을 했었고, 어, 마침, 어, 삼 개월 동안 유럽 여행을 하고 돌아온 바로 다음 다음 날인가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어, 한다면 하고 싫다면 싫고 좋다면 좋은 그러한 성격을 가진 그 친구가 나오지 않겠다고 할 줄 알았는데 나오겠다고 했고 우리 셋은, 어, 만나게 되었어요. 근데 그 만남 속에서 반지 사건이 있었어요. 그 사건을 계기로 하나님, 이 사람입니까? 하게 되었고 그래서 저는 결혼을 하게 되었답니다. 어, 하나님께서 쓰게 하신, 어, 내 삶의 간증 일 권 내 삶, 내 삶 하고 물으시는 그 책 안에 반지 사건이라고 제 결혼 이야기가 자세하게 들어있답니다. 그렇게 해서 결혼한 저는 시부모님과 함께 살게 되었어요. 천구백구십삼 년에 결혼을 했고, 어, 구십사 년에 기도를 드리며 마이키 <laughs> 이야기를, 어, 영화를 보면서 우리도 아이를 가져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 어, 정말 사랑의 열매를 하나님 앞에 구했는데 귀한 아들을 또 선물로 주셔서 구십사 년에 아들을 낳게 되었어요. 어, 정말 행복하게 하루하루의 결혼 생활을 보내고 있을 때였는데, 어, 지금 생각하니까, 어, 정확하게 십 년 후였더라고요. 이천삼 년에 하나님께서 새벽 예배에 대한 마음을 주셨어요. 그런데 제가 순종하지 않았어요. 불순종했습니다. 왜냐하면, 어, 직장 생활을 하면서 새벽에 일어나 교회에 간다는 것이 너무너무 힘들었던 거죠. 그래서 하나님, 집에서 하면 안 될까요? 일어나서 잠시 엎드렸다가 다시 잠이 들어버리곤 하기 일쑤였죠. 그런데 이천육 년 저희 시아버지가 많이 편찮으시면서, 어, 강권적으로 가을부터 새벽 기도를 가게 하셨습니다.
어, 그런데 참 이상한 일이 있었어요. 저는 어려서부터 뭔가, 어, 어떤 일을 하게 될 때 내 안에서, 어, 양심의 소리? 어, 해야 될 것, 해서는 안 될 것, 어, 그냥 그 정도의 뭔가 양심의 소리인가? 누가 말을 하는 건가? 이런 생각을 했었, 했었던 적이 참 많이 있었거든요. 그런데 이천육 년 시아버지 편찮으셔서 기도하기 시작하면서, 어, 십이월에 기도를 드리는데 시아버지가 돌아갈 것이다. 하나님의 나라로 돌아갈 것이다. 그 마음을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남편에게 이야기를 했고, 아, 아버님이 돌아가실 것 같아 이번 주에, 이런 이야기를 했는데 그 주 토요일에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정말, 어, 뭐 우리나라에 몇 년 만에, 어, 아니 몇십 년 만에, 어, 눈이 가장 많이 내렸던 그 해에, 어, 돌아가시게 됐습니다. 아, 기도를 하면서 이게 정말 누가, 그거, 그것이 하나님의 음성이라고는 생각도 못했고, 아, 이게 뭘까? 어, 그런 마음이 들었는데 이게 뭘까? 어, 그때만 해도 하나님의 음성 듣는 법이라든가, 어, 누가 가르쳐준 사람이 없었거든요. 그래서, 어, 새벽 기도를 드리면서, 어, 돌아가시고 나서 새벽 기도를 마친, 끝마친 것이 아니라 그때를 계기로, 시아버지가 편찮으신 그때를 계기로 지금까지, 어, 새벽 예배를 놓치지 않고 사모하며 나가 기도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어, 오 년의 시간이 흘렀을 때, 어, 생각지도 않게 감기 한번 걸리지 않던, 어, 제 남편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게 되었어요. 그러면서 저에게는 이제는, 어, 하나님밖에 없더라고요. 그래서 더 하나님 앞에 가까이 나아가게 됐고, 어, 더 깊은 기도로 내가 궁금했던 것 하나님께서 만나게 하셨고, 하나님께서 복된 가정을 이루게 하셨고, 또 하나님께서 정말 행복하게 살도록 지금까지 인도해 오셨는데 하나님 왜요? 라는 기도가 절로 나오게 되었고, 어, 하나님을 그렇다고 원망하거나 하나님 앞에, 어, 떼를 쓰거나, 어, 할 수가 없었어요. 제가 살아온 그 인생 가운데 너무나 많은 일들을 하나님께서는 행, 행하셨고 너무나 많은 것들을 보여주셨고 정말 가장 좋은 것으로 저에게 허락하신 하나님인 거를 알기 때문에, 나의 영적인 아바 아버지가 되심을 알기 때문에 그렇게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러한 깊은 기도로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사랑하는 아들의 갈 날이었다 라고 말씀을 해주셨고, 내가 너를 사용하기 위함이다 라는 말로 모든 모든 궁금증과 그 모든 이해할 수 없는 일들에 대한 어, 해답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어, 이천십이 년부터는 어, 본교회로 새벽 예배를 나와라 말씀하셔서, 그동안에는 어, 제가 살고 있는 아파트 정문에서 나가면 가장 가까이에 있는 교회에 새벽 예배를 드리러 갔었는데, 그때부터는 제가 어, 출석하고 있는 교회로 새벽 예배를 나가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어, 기도는 하나님과의 대화입니다. 제가 하나님께 물을 때 하나님께서 대답해 주셨고, 알지 못하는 것을 하나님께 여쭐 때 크고 비밀한 일들에 대해 알게 하셨고, 어, 하나님을 믿고 구할 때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십니다. 이 기도의 비밀을 조금씩 조금씩 알아가기 시작하며 더욱 하나님과 깊이 있게 교제를 하게 되니 놀라운 일들이 내 삶 가운데 어, 일어나게 됐습니다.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 궁금하시죠? 다음 시간에는 제 삶 가운데 일어난 놀라운 일들에 대해 함께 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안녕!